계속해서 시리즈로 연결된 미혹의 교리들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예정론과 예지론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답을 찾으려면은 그 성경에 봐야 되는데, 한 가지 사실은 그 두 가지 반대되는 교리가 성경에 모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그 구절들을 보여드릴 텐데, 우선 그 교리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우선 예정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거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래서 창세전에 이미 우리를 택해가지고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예정론인데, 또 한 가지는 여기 로마서의 구 장 이십일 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그래서 토기장이가 하나는 귀 있을 그릇, 그 다음에 하나는 친히 쓸 그릇을 만들 권이 없느냐. 그래서 그렇게 바울이 suggest 한 건데, 그렇게 바울이 그렇게 믿는 거죠. 그러니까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정론에 의하면은 모든 사람이 그 구원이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결정되고, 그래서 이미 그렇게 구원받지 못할 그런 그릇으로 만들어진 사람은 그 사람은 전혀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예정론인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에베소서하고 로마서에서는 그 예정론을 정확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정론이 성경에 있는데, 근데 그 반대되는 예지론도 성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깐 설명드리면, 예지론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미리 예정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그 태초부터 미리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좀 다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게 아니고 누가 복음과 회개의 메시지에 반응을 해서 그렇게 회개하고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을 것인지 단지 아셨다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그 아신 것에 따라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래서 미리 아심을 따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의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을 미리 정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아신 거에 따라서 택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차이점인데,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셨나? 이제 그걸 생각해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로 누가 믿을 건지 미리 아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태초부터 그걸 다 미리 아셨는데, 그래서 이제 복음을 사람들이 전하는데 그 복음에 반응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믿, 믿을 것인지 그걸 미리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믿는 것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믿는 것도 자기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은 것을 믿는데 그걸 어떻게 믿냐면은 결정할 것에 따라서 정보를 다 수집하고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사실인 것처럼 사실이라고 그렇게 충분히 증거가 보이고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이 아, 이것은 사실인 것 같다. 그래서 그것을 믿으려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믿는 것도 그것은 결정입니다. 자기 자신의 결정인데, 그래서 저도 옛날에 평생 교회는 다녔지만 하나님을 진짜 믿어야 되나, 특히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듣는다고 그냥 무조건 믿는 게 아니고 진짜 그게 맞는지 그렇게 다 찾아보고, 그래서 진짜 증거를 찾아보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믿는 것도 그렇게 결정하는 건데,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걸 아셨고, 두 번째로 누가 회개할 건지도 하나님께서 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회개에 대해서도 잘못된 그런 이해가 많은데, 회개는 누가 하는 거냐면은 자기 자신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뉘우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런 죄된 생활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미리 하나님께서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걸 미리 정해놓은 게 아니고, 그래서 요새는 교회에도 아주 잘못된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는데, 회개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회개의 영이 와야만 자기가 회개할 수 있다, 그런 말도 들어봤는데 그게 아니고 회개는 자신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죄에 머물러 있고 그러면은 그 모든 책임은 그 자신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누가 끝까지 견딜 사람인지 그것도 태초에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순간에 구원 받으면은 그게 끝이 아니고, 이제 일단 회개해서 거듭나고 구원을 받으면은 그때부터 끝까지 인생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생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자기의 거룩함을 지키고 끝까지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렇게 끝까지 견디면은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미리 태초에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볼 것은, 그럼 끝까지 견디는 거는 그럼 그건 누가 하는 건가요? 그것은 그 사람 각자 개개인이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그것을 견디고 이 세상이 던지는 모든 시험과 그런 고통이라든지 시련을 견디고 하나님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그렇게 계속 하나님께 헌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이제 위험한 곳에도 가서 핍박이 올 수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자기 의지로 견뎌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도 도와주시지만 그래서 그렇게 견뎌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계속해서 완수를 하고 지키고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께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 주리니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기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끝까지 견디고 구원을 성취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예정론과 예지론을 생각해 볼 때 거기서 굉장히 가장 중요한 그런 쟁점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각자 개개인의 자유의지를 인정해 주시는가. 그래서 그 자유의지에 그 모든 것이 달려 있는데, 사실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보이는 진리인데 각자 사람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봐도 이제 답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사는데 각자 자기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고 하나님을 욕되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막 원망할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각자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견디고 그렇게 헌신하고 그런 사람들도 나오는데, 그래서 한 가지 사실은 이제 하나님은 이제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주권을 가지고 계신데 한 가지 터치하지 않는 게 있는데 그것은 인간의 자유의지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저번 비디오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스스로 사랑하고 공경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를 원하셨지, 하나님께서는 로봇 같은 그런 존재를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자유의지를 가진 그런 인간들이 태어나게 하셔가지고 그런 사람들 중에서 그 자유를 가지고 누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순종하고 헌신하는지, 그리고 누가 자기를 위해서 일을 하고, 그리고 인생 동안 그 기간 동안에 모든 이 세상에 던지는 그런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견디고, 그래서 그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렇게 자신을 배반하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을 섬길 그런 사람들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전개되고 있는 인류 시대의 목적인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자유의지를 자기 마음대로 하실 수는 있지만 그것을 자유의지를 그렇게 건드리지 않고 놔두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교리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믿음, 회개, 구원론, 그 다음에 예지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인류 시대의 목적, 그런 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을 뿐만이 아니고 자기 자유의지를 가지고 회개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미리 아시고, 지금 그런 사람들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지만 누가 그렇게 회개하고 자신을 믿고 따를 것인지 그것을 아셨다는 그 예지론, 그리고 이 인류 시대의 목적, 그런 게 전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건데, 그래서 저는 오직 믿음 구원론이나 예정론이 아니고, 그리고 원죄론 그런 게 아니고 회개 믿음 구원론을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지론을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공평하고 그런 분이 아니고 정말 누구는 자기 자신의 임의대로 그렇게 멸망하도록 지으시고 왜 회개 안 하냐고 그렇게 말하는 그러신 분이 아니고 그렇게 공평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지론이 진리인 것을 믿습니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면은 어떤 분은 이집트의 옛날에 파라오가 바로 왕이죠. 바로 왕. 바로 왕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바로 왕이 그 마음이 완악해져 가지고 그때 보내지를 않고 그래서 모든 재앙이 이집트에 떨어졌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때 바로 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그렇게 만드셨다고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을 제시하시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의 마음도 그렇게 말하자면 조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제시하시면서 예정론이 맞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떤 특별한 경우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굳게 만드는, 그래서 완악하게 그렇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믿기로는 그 바로 왕이 어차피 구원을 못 받고 그런 악인인지 미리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성경에 남겨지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내는 그런 역사를 성경에 이제 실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차피 그렇게 멸망되게 될 악인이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게 아니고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니고, 그래서 특별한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구절인데 이 구절을 또 제시하면서 예정론을 주장할지 모르겠는데, 이건 뭐냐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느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택하고 예정하시고 그런 것처럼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이 구절이 뜻하는 게 뭐냐면은 제가 믿기로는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이제 다가가셔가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그런 제자들을 세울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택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다가가서 각자 각자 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렇게 부르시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불러도 그것을 따라가지 않고 그것을 부인했습니다. 그 부자 청년도 그 예수님의 그런 콜링을 갖다가 거부했는데, 그래서 그 제자들을 택하여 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셨는데 이제 그걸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미혹의 교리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재밌는 사실은 그게 다 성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짓 교리들에 미혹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 교회에 이런 잘못된 교리들이 만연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설교 같은 거 하는 것을 보면은 이제 목사님들이 계속 말하는 게 이제 자기가 뭐 스스로 경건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은 그냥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주시도록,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의 헌신을 자꾸 이제 교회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데, 그런 하나님께로의 헌신도 그것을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거룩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려는 그런 그 desire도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성령께 맡기고 그냥 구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회개하고 자기가 이제 결정하지 못하는 그런 예수님께 헌신을 결정하고 그렇게 자기가 죄를 끊어버리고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도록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짓된 미혹의 교리들 때문에 그냥 차일피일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그렇게 나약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정론과 예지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 예지론도 보면은 좀 무서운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미 하나님께서는 누가 말미에는 결국에 구원을 받을 것인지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벌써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나중에 구원받을 사람일지 아닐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무서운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그래서 뭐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모든 게 다 결정이 돼 있죠. 다 아시는 건데, 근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아직도 결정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저에게는 앞으로의 인생이 남아있고, 그래서 그 앞으로의 인생 동안 하나님께에 대한 충성 그리고 헌신을 지키고 그렇게 구원을 성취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미리 다 아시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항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입각해서 사람들을 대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미리 다 아시지만 그런 것을 이제 내색을 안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인도도 하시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구원의 길을 가다가 이제 타락하는 사람도 있겠죠. 결국에 그렇게 타락하는 것을 미리 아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에 붙어 있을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그 자녀로 그렇게 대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얘기인데, 아, 그러지만 말씀드린 대로 그 모든 것은 아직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남아있고, 그래서 그런 잘못된 미혹의 교리에 현혹되지 마시고 예수님을 따라가시고 끝까지 충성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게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